자, 오늘 아까 얘기한 대로 오늘은 어이구, 너무 잘 써지는데요. 천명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이사야 6장 3절입니다. 이사야 6장 13절에 보면 <clears throat> 그 앞에 보면 이 말씀이 있죠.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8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 6장 8절이거든요. 근데 이사야 6장 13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중에 10분의 1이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이사야가 나를 보내소서 했더니 성경 내용 쭉 읽어보면 너 말고 Remnant 후대 그루터기를 세울 거야 라고 하신 거죠. 오늘 3주 동안 이제 천명, 소명, 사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천명 얘기한다면 하늘의 명령이고 소명이면 부르신 거고 사명이면 이제 중요한 얘기죠. 그 부르신 이유를 얘기하겠죠. 혹시 불신자들 가운데에서 이 천명 얘기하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가끔. 불신자들 가운데서도 내가 내 업이나 내가 하고 있는 일이 하늘의 명령을 받아서 한다라고 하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보면은 되게 사명감 있게 하시거든요. 쉬운 말로 가게를 하더라도 식당을 하더라도 또 천명을 갖고 하는 분은요 좀 달라요. 그래서 음식 갖고 장난치지 안 치고요. 되게 자부심을 갖고 이렇게 일을 하는 분들이 있고 그런 분들이 군데군데 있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얘기하는 천명하고는 조금 다르죠. 천명 얘기하면 하나님의 명령이죠. 하늘의 명령, 하나님의 명령인데 그 명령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clears throat> 근데 중요한 배경이 있죠. 뭐냐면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죠.
이 배경 속에서 이거를 잘 이야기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잘못 이해하면 불신자 수준으로 얘기되는 거예요. 불신자 수준으로 얘기하면 뭐냐면, 불신자 얘기하는 천명은 뭐냐면 <clears throat> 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겠다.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보면 단군 그 시절에 보면 홍익인간 정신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 널리 이롭게 하겠다. 그 정도가 천명으로 얘기하죠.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얘기하는 천명은 달라요. 뭐가 다르냐? 첫 번째, 그 천명의 내용입니다. 기억하게 내용인데 간단하게 하면 이거예요. 복음을 회복해서 세상 살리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복음을 회복해서 세상 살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 복음이 오늘도 얘기했지만 종교개혁주의 얘기한 것처럼 전부 뭐에 돼 있어요? 오해되던가 아니면 모르든가 아니면 다른 것 강조하든가 이런 속에 있어요. 그리고 세상 살리는 길, 다른 길이 다른 길 자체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주시고 아까 주일 예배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근본 문제, 불신자 역할 상태에 빠져 있으니까 거기서 빠져나올 길이 없어요. 그 길을 주신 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 하나뿐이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천명의 내용에 성경에 중요한 흐름이 있습니다. 바로 원시 복음이라고 얘기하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모든 신학자들이 창세기 3장 15절 보고 뭐라고 하냐? 최초의 복음이다 라고 얘기해요. 원시 복음이라고 얘기하죠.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얘기했던, 거기서 말하는 상하게 한다는 건요, 엄청난 얘기죠. 그 원어 그대로 하면 맷돌에 갈아버린다는 뜻이에요. 뭘요? 뱀의 머리를 맷돌에 갈아버린대요. 완전 그 권세와 모든 걸 깬 걸 얘기하죠. 그리고 또 흐름이 있죠. 출애굽기 3장 18절에 얘기하고 있는 바로 피제사, 희생제사. <coughs> 이번에 개역 개정판 번역할 때 그냥 제사라고만 번역되는데 출애굽기 3장 18절에 나오는 제사는요, 영어 성경에 번역하면 sacrifice라고 나옵니다. sacrifice는 무슨 제사죠? 희생제사예요. 피해 제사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번역에서는 그래서 성서공회도 놓고도 기도해야 돼요. 점점 성경 번역도 복음이 희미해지는 방향으로요 하고 있고요. 심지어 찬송가도 제가 예전에 얘기했잖아요. 점점 더 그런 건데 그건 중요한 건 아니니까 오늘 말씀에 이 출애굽기 3장 18절에 얘기하고 있는 피의 제사. 이 모든 게 뭐냐면 구약은요, 예표고 그림자고 설명이에요. 또 이사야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겠죠. 그 임마누엘의 약속, 그 복음의 얘기죠. 그것이 언제 성취됐습니까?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복음이 주어졌어요. 그래서 이 성경의 언약의 흐름을 따라 계속해서 복음의 내용이 내려와 있고요. 그리고 그걸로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이 언약을 붙잡은 자들이 창세기 누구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 이 창세기 3장 15절에 언약을 붙잡았어요. 그 여기 붙잡은 게 누굽니까? 모세, 그 다음 여호수아, 갈렙. 이 사람들이 그 언약을 붙잡고 살렸죠. 이걸 누가 붙잡았습니까? 이사야와 그 후대들과 포로 시기 그 이후의 사람들이 그 언약을 붙잡고, 이건 말 안 해도 12 제자와 그 이후의 초대교회 사람들이 그 언약으로 사상을 살렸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두 번째가 그 체험이에요. 이제 그 천명을 체험해야 될 거 아닙니까? 남의 얘기만 끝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coughs> 건강 강의할 때 제일 나쁜 게 뭐냐면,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나는 거예요. 실제로 뭐 해야 돼요? 나한테 다가와야죠, 그게요. 그게 천명을 보면서 그냥, 아, 그렇구나. 아, 천명이네. 끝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냐? 그럼 어떻게 되냐? 이 복음을 누리는 집중의 시간들이 필요한 거죠. 예수님께서 공생애 3년 반 동안 제자들을 훈련시키셨죠. 그리고 부활하시고 나서 며칠 동안요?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설명하셨죠. 그렇죠? 그리고 승천하시고 나서요? 또 10 며칠 동안, 아무튼 1장 14절에 보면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그 응답으로 어디에 오죠? 사도행전 2장 1절에 47절까지 이 응답이 오게 되죠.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죠? 이 보면요. 복음을 누리고 그 집중하는 시간들이 필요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대부분 현대인들이 뭐가 안 되냐면요. 집중이 안 돼요. 왜 집중이 안 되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기도할 때 늘 들고 다니기 힘드니까 스마트폰으로 기도해 보려고 했어요. 거기 기도문 적어놓고. 근데 문제가 발생되어져요. 아시죠? 스마트폰을 켜고 보면은요, 자꾸 뭐예요? <laughs> 다른 많은 것들이 오고 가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중하는 방법이 호흡하고 이제 기도하는 그 부분이거든요. 페이퍼 갖고, 페이퍼 종이로 팔랑팔랑 다니는 이유가 거기에 제 기도 제목들을 갖고 있어서 그러거든요. 근데 그게 저한테는 집중하는 방법이고, 이 말씀 왜 드냐면 이 복음을 체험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부분이에요. 집중하는 시간. 집중. 뭘로요? 복음으로. 근데 대부분 복음으로 집중하지 않고 뭘로 집중하냐? 문제, 사건, 염려, 근심 뭐 이런 걸로 <laughs> 집중하죠. 대부분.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계속 헤어나지 못하는 거죠. 제가 이거 칠판 이거 붙이고 나서 솔직히 말해서 자괴감이 들었어요. 제가 금손은 아닌데, 그래서 옛날에 속칭 똥손은 아닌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붙이고 나서 아, 내가 이제 똥손이구나 <laughs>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제 몇 가지 붙이는 거 보면 좀 유튜브 보면 이렇게 붙이는 거 나오잖아요. 그거 보고 했는데도 잘 안 되더라고요. 집중. <laughs> 다른 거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뭐예요? 이 말씀 복음, 거기에 우리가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집중하는 것도 뭐가 필요해요? 훈련이 필요하죠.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실 그게 있는데, 사격하기 전에 어떤 훈련 시키죠? 표적지에 집중하는 훈련 시키잖아요. 그렇죠? 왜요? 그냥 호흡하는 법하고 모든 걸 통해서 그 과녁지, 표적지를 보고 집중해서 총 쏘는 훈련을 시키잖아요. 그냥 막 쏘는 게 아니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성도님들도 이 부분이 잘 안 돼요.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세상에서는요, 집착 아니면 중독으로요 바뀌어요. 이 얘기는 다 좋은 얘기예요, 나쁜 얘기예요? 안 좋은 얘기들이죠. 그래서 대부분 복음 안에서 집중해야 되는데 세상 거나 아니면 나쁜 것에 집착하거나 중독에 빠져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우리가 천명의 체험 어떻게 되냐? 예수님께서 하신 그대로 따라가면 돼요. 성경대로. 성경대로. 뭐예요? 예수님이 3년 반 동안 얘기하신 게 있잖아요. 3년 반 동안 얘기하신 핵심은 얘기한 뭐예요? 너희들 지금 얘기하는 거, 종교생활하는 거 다 뭐했다? 틀렸다. 그 얘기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얘기하신 게 뭐예요? 40일 동안 얘기하신 게 뭐라고 봅니까? 성경대로 얘기하면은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에 얘기하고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에 대해서 이 언약을 붙잡고 뭐 했어요? 14절에 오로지 기도에 힘썼죠. 이 세 가지가 끝이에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의 그 응답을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계속. 근데 대부분 기도하라고 그러면은 이거를 기도합니까? 소원 성취와 문제를 놓고 기도합니까?
대부분 문제를 놓고 기도하죠. 근데 성경은요, 다다음 주에 이렇게 하겠지만 주기도문 보세요. 주기도문에 기도에 대해서 나올 때, 누가복음에 기도에 대해서 나올 때 11장과 18장에 나오거든요. 그 기도의 내용도 보면요, 우리가 구하는 내용이 없어요. 왜요? 잘못 구하고 있거든요. 다. 그거에 대해서 왜 말씀을 드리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셨죠. 근데 그 능력과 권위의 최고가 뭐냐면 기도예요. 하나님과 다이렉트로 통할 수 있는. 근데 그 기도의 권위를, 능력을 전부 어디에 쓰고 있어요? 다른 곳에 <laughs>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 안 통해버려요? 하나님께서 얘기하죠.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이쪽으로 와. 하는데 뭐야? 아니야! 난 이리로 갈래요. 난 이리로 갈 거예요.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복음을 체험하는 부분이, 이거는 이제 우리 성도님들 이제 인이 바뀌셨잖아요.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그렇죠? 우리 성도님들 툭 찌르면서 예수는 하면요, 뭐요? 이런 분 없잖아요. 툭 찔러서 예수는 뭐라고 대답해요? 예수는? 그쵸. <laughs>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그죠? 예수는 누구요? 그리스도. 아멘? 그렇게 나오잖아요. 이제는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 내용에 대해서 모르진 않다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 부분. 복음의 체험하는 부분. 뭘요? 왜 그래요? 하나님의 천명을 발견하는 부분이에요. 그 천명이 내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의 복음을 회복하고 이 복음으로 내가 있는 현장을 살리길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그걸 보고 하나님의 천명 받은 사람, 천명이 통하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이 천명을 뭐 해야 될까요? 중요한 거 혼자 끝나는 게 아니죠. 이거를 전달해야 돼요. 전달해야 돼요. 이곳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중요한 뭐가 있습니까? 계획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무슨 얘기냐? 이 복음을요, 또 이 천명을 누구에게 전달하는 겁니까? 후대, 렘넌트에게 전달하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구약의 가장 큰 사건 하면 뭐가 될까요? 모세오경의 가장 큰 사건 하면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출애굽기, 출애굽 사건이죠. 출애굽기 12장 26절, 27절에 보면, 물론 출애굽기 12장에 보면 이제 유월절에 대한 내용을, 규례를 이제 주시는 내용이잖아요. 근데 그런 핵심 내용이 26절, 27절이에요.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즉 이걸 뭐 하라고요? 후대에게 전달하라고요. 처음부터 얘기하셨어요. 성경에 보면 또 창세기에 보면 얘기했던, 그렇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들 통해서요 계속 연결되는 게 있어요. 근데 성경을 살펴보면요, 연도를 계산해 보잖아요.
이 야곱이 태어날 때 누가 살아있는 줄 아세요? 누가 살아있을까요? 아브라함이 살아있어요. <laughs> 아브라함이. 그래서 누구예요? 여기가 전달됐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이 이삭이 누구 때 살아있을까요? 또 여기로 계산이 돼요. 그리고 이 아브라함 때 또 계산해보면요, 재밌는 일이 또 있어요. 성경에 창세기에 보면 누가 몇 년도 낳고 이렇게 쭉 계산하잖아요. 그러면 이건 좀 요게 좀 벗어난 내용인데, 아담 있잖아요. 아담이 쭉 연결돼서 누구와 연결되는지 아세요? 누구까지 사냐면 그 노아의 아버지 있잖아요. 그때까지 살아계세요. <laughs> 아무튼 그 계산하는 부분 보면은 이 언약 전달이요, 뚝뚝 끊어진 것 같이 보이는데 그 아담이 받았던 게 후대로 연결돼서 아브라함에게, 이 창세기 3장 15절에 이 얘기가 끊어진 게 아니고요, 아담에게 또 아브라함에게 요셉에게 전달되어져요. 이 얘기는 뭐로 보여요? 하나님의 중요한 뭐가 있어요? 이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알고 역사를 보잖아요. 이스라엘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이해가 안 되시죠? 이스라엘이 왜 망해요? 왜냐면 이 관점에서 보면은 망해야 돼요. 성경에 보면은 제일 유대인들이 이해가 안 가는 게 요시야 왕이 죽는 사건. 나중에 아주 한참 남았는데 <laughs> 구약 그쪽에까지 가되면은 그때까지 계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무튼 그 사건 중에서 보면은 요시야 왕이요, 성경에 보면 가장 선한 왕이에요. 다윗 왕 때도 못했던 전 남유다를요, 온전한 뭘 회복하냐? 유월절을 회복했어요. 다윗도 못했던 걸. 그랬는데 이 왕이요, 어이없이 나가서 눈먼 화살에 맞아 죽습니다. 그리고 남유다가요, 그다음부터 갑자기 급격하게 국력이 쇠락해서 망해버려요. 왜 그러냐? 이것 때문에 그래요. 전 세계에 뭘 복음을 흩어버리기 위해서. 근데 안 나가잖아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쫙 흩어버려요. 그래서 그 요시야 왕 때에 누가 준비되냐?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그때 훈련받고 뭘 준비되어져요? 렘넌트로 준비되고 그들이 어디로 가요? 페르시아로 가게 되죠. 그래서 이거를 못 보면요, 역사가 이해 안 되고요. 또 뭐가 이해 안 돼요? 내 인생에 문제 사건이 오는 부분에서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보면요, 내 인생에 문제 사건들이 오는 것이 잘못 오해하면은 내가 죄가 많아서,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지키다가 잠깐 조셨나? 이렇게 오해돼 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뭐 하는 거예요? 이 복음을, 이 천명을 하나님께서 후대에게, 렘넌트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천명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얘기를 이사야 6장 13절 얘기한 게 이거예요.
이사야 6장 8절에 보면 나를 보내소서 했는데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세요? 너 말고 누구요? 너희 후대, 그루터기, 렘넌트를 보내겠다는 얘기죠. <coughs> 그래서 결론으로 얘기하면 이제 나에게 주신 천명이 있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다 천명 받은 사람들이에요. 아멘. 어떤 천명을 받았다고요? 복음을 회복하고 내가 있는 현장을 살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천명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이 중요하게 여길 게 이제 천명을 받았으니까 그 천명을 뭐 해야 돼요? 체험해야 돼요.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체험하는 거예요. 그게 뭐 하라고요? 어디에 집중하는 거예요? 복음에 집중. <coughs> 이 부분이 너무나 필요하죠. 그리고 그럼 이 천명을 어떻게 후대에게 전달할 것이냐? 어떻게 전달할 것이냐? 이거 생각해야겠죠. 어떻게 전달할 겁니까? 구약에 보면 이게 나와요. 기념비. 또 다윗 같은 사람은요, 많은 뭘 남겼어요? 작품을 남겼어요. 후대에게 우리가 뭘 남기는 거예요? 기념비. 작품을 남기는 거예요. 구약에 보면 몇 가지 기념비를 세우죠. 이제 나중에 사사기 때 나오겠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다 정복을, 가나안 정복을 하고 이제 두 지파 반이 다시 돌아가죠, 고향으로요. 요단강 건너갑니다. 건너갈 때 뭘 하냐면요, 요단강에서 돌을 취합니다. 돌을 취해서요, 그 돌을요, 그 요단강 동편에다가 세워놔요. 근데 그게 또 오해돼가지고 남아있는 속도인데 쟤네 우상숭배한다 이렇게 오해되는데 그게 아니라 뭘 남기는 거예요? 기념비를 남겨요. 뭐라고요? 우리의 후대들에게 이걸 뭐하자? 남기자. 왜냐? 요단 동편을 다시 요단에서 서편에서 동편으로 갈 때 뭐가 갈라졌어요? 요단강이 갈라졌잖아요. 그때 여호수아가 뭘 했어요? 그 강 바닥에서 돌을 취해서 12돌을 쌓아가지고 돌무더기 만들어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바로 뭐였어요? 후대에게 남기는 기념비였죠. 그러니까 나중에 두 지파 반이 돌아갈 때 뭐예요? 그걸 보고서 우리도 뭐하자? 해가지고 쌓았는데 남아있는 분들이 쟤네 우상숭배한다고 오해됐잖아요. 풀었지만 그 기념비를 남기는 거죠.
성경에 여러 군데 나오죠. 이 기념비 남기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우리 성도님이 아는 기념비가 하나 있죠. 도움의 돌, 에벤에셀. 그렇죠? 미스바에서 거기서 미스바 운동을 하고 거기서 블레셋과 전쟁을 하고 승리를 거두고 거기에 뭘 세워요? 돌을 세우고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라고 했죠. 그리고 작품을 남기는 유명한 사람 제일 누구예요? 제일 유명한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 시편의 절반을 다윗이 남겼죠. 그리고 또 그 밑에 있던 사람들 많은 작품들과 이런 것들을 남기게 됐죠. 그 대표적인 인물 하면 또 누가 나와요? 바울. 그렇죠? 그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사람들이 그 작품을 남기고. 그리고 서신서들, 그런 작품들을 남겼잖아요. 그럼 그게 성경 얘기 뭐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우리 성도님이 주신 축복들이에요. 그래서 이 축복의 응답들을 누리고 있을 때 하나님 주신 응답들. 그래서 천명을요 받았어요. 한 소리도 받고 우리 장로님도 받으셨어요. 다. 어떤 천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내가 있는 그곳을 살리는 거예요. 저 멀리 자꾸 아프리카 우간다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있는 곳을 다 살려가면 어디 가서 살려줘요? 살리게 돼요. 그래서 놓고 기도하실 게 이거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떨 때는요, 교회가 기념비가 될 수도 있어요. 무슨 무슨 기념교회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교회들도 기념비가 되는 거예요. 또 작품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 하나 기억하실 게, 천명은 목사님만 받는 거다, 장로님만 받는 거다 아니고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모든 사람이 뭐 했어요? 천명 받았다. 그 천명의 내용이 뭐라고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내가 있는 그 현장을 뭐 하는 거예요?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라고요? 그래서 그 복음을, 그 천명을 내가 뭐 하는 거예요? 체험하는 거예요. 어떻게 체험한다고요? 기도로. 어떻게 해요? 기도의 복음에 집중할 때. 그리고 그 천명을 누구에게요? 우리 후대에게 전달하는 그 기념비와 작품을 남기는 그 천명의 응답을 우리 성도님들 누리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천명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천명을 가지고 내가 있는 그 현장을 복음으로 살리는 중요한 축복의 응답을 누려서 우리 후대에게 증거로, 증인으로 기념비와 작품을 남기는 중요한 축복의 응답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